안녕하세요. 텐메이크의 이정인입니다. 저번 시간 버튼 모양 이미지를 이용해서 LED를 제어해 보았습니다. Breadboard와 LED에 좀 더 익숙해지셨나요? 이번 시간에는 LED를 개수를 조금 더 늘려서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D 색깔을 여러 색깔을 이용해서 신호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LED 개수를 늘린다고 하면 걱정되는 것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두이노 우노에는 GND가 3개밖에 없기 때문인데요. LED가 3개 이상일 경우, 4개, 5개일 경우, 또는 LED 3개와 GND가 필요한 다른 부품이 필요한 경우에는 어떻게 이용해야 할까요? Breadboard를 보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표시된 가로로 이어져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 GND로 가야 할 점퍼선이나 부품을 마이너스가 표시된 라인으로 모두 몰아서 꽂아주시고 점퍼선 하나를 마이너스에 추가해서 GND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플러스가 표시된 가로로 된 이 선은 5V로 가야 될 점퍼선으로 몰아서 꽂아주시면 됩니다. 하나 더 말씀드리면 초등학교 때부터 플러스는 빨간색, 그리고 마이너스는 검은색으로 표시를 했었죠. 직류 회로에서는 약속한 것처럼 사용되는 색입니다. 회로를 다시 점검하거나 수정할 때 편하도록 플러스에는 빨간색 계열, 그리고 마이너스에는 검은색 계열의 점퍼선을 사용하는 습관을 들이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신호등 패턴 알고리즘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고리즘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고리즘이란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순차적 그리고 논리적으로 나열해 놓은 집합체를 말합니다. 컴퓨터 과학이나 수학에서 많이 쓰이는 용어인데요. 꼭 이런 분야에만 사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있죠. 예를 들어서 요즘에 굉장히 유행하는 라면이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것을 제가 사와서 끓여 먹으려고 하는데요. 새로운 라면이니만큼 조리법에 대해서도 꼼꼼히 살펴봐야겠죠. 그러면 제가 조리법을 잘 살펴봐야 합니다. 그리고 구성품이 잘 들어있는지도 잘 확인해 봐야겠죠. 만약 구성품이 있는지 없는지, 또 예를 들어서 유성수프가 있는지 없는지, 가루수프는 언제쯤 넣어야 되는지, 면은 몇 분이나 끓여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순차적으로 잘 지키지 않는다면 제가 원하는 기대했던 맛을 볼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알고리즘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끊임없이 자신의 머릿속에서 계속 수정되고 그리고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신호등 알고리즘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는 이제 빨간색 그리고 노란색, 초록색 신호등을 구성을 해볼 건데요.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신호등은 어떻게 패턴이 될까요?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이렇게 무한반복이 될까요? 또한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의 비율, 시간 비율은 어떻게 될까요? 한번 곰곰이 잘 생각해 봅시다. 만약에 잘 생각이 나지 않는다면 주변에 나가서 신호등을 한번 잘 관찰해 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신호등 패턴을 잘 관찰해 봤다면 다음 동영상을 시청해 보도록 합니다.
안녕하세요. 매직에코 이준혁입니다. 지난 시간에 LED를 아두이노에 연결해서 스크래치 X에서 스위치를 누르면은 LED가 켜지고 스위치를 누르면 LED가 꺼지는 것을 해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LED 개수를 좀 늘려서 LED 3개를 사용해서 신호등을 만들 건데, 이렇게 빨간불, 초록불, 노란불 이렇게 왔다 갔다 자동으로 왔다 갔다 하는 신호등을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준비물을 살펴볼게요. 이번 시간 필요한 준비물은 아두이노 우노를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breadboard, 그리고 수수 점퍼 와이어를 준비를 하시는데, 수수 점퍼 와이어 4개를 준비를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각 색깔을 구별하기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점퍼 와이어도 빨강, 초록, 노랑 색깔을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LED 3개, 빨강, 노랑, 초록 LED 3개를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LED에 연결할 225옴 저항 3개를 준비를 해주세요. 먼저 아두이노를 연결을 할게요. 회로는 지금 보는 회로도처럼 연결을 해주세요. 연결할 때 먼저 저는 그라운드를 먼저 연결할게요. 그라운드, 아두이노 그라운드에 꽂고 이 그라운드 핀을 여기 breadboard에 파란 선에다가 꽂아줍니다. 이와 같이 꽂으면 이제 파란 선이 다 그라운드가 되겠죠? 이 상태에서 먼저 LED를 꼽아 볼게요. LED를 꼽을 때 지난 시간처럼 긴 다리가 아래쪽으로 향하게, 짧은 다리가 위로 향하게, 그래서 대략 이와 같이 빨간색, 그 다음에 노란색, 노란색, 그리고 초록색을 꽂아줬고요. 그 다음에 저항을 먼저 연결할게요. 저항을 LED에 짧은 다리가 연결된 곳에서 연결할 건데, 곧바로 우리가 그라운드를 연결한 파란 선에 꽂히도록, 함께 꽂히도록 연결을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꽂아주세요. 그 다음에 LED의 긴 다리가 있는 부분을 이제 연결할 건데, 빨간 LED를 10번, 노란 LED를 9번, 초록색 LED를 8번에 연결할 거예요. 빨간 LED 긴 다리를 10번, 노란색 LED 긴 다리를 9번, 그리고 초록색 LED 긴 다리를 8번에 꽂아주세요. 이렇게 이와 같이 연결하시면 돼요. 아두이노로 연결했다면 지난 시간에 설명했던 것처럼 한글 블락이 표시되도록 이렇게 실행을 해주세요. 스크래치 X를 불러와 주세요. 부른 상태에서 이번 시간 신호등을 표시를 할 때 sprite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배경을 사용할 거예요. 배경 쪽에 가서 우리가 여기 배경 파일 업로드하기를 눌러서 제가 기존에 만들어 놓은 빨간색 신호등을 먼저 불러오고, 그리고 기존에 있던 원래 첫 번째 배경은 필요 없으니까 지울게요. 여기 X를 눌러서 삭제를 하고, 또 이제 불러오기를 해서 그 다음에 두 번째 노란색 신호등을 불러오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초록색 신호등을 불러올게요. 다음으로 스크립트 쪽에 가서 이제 먼저 아두이노가 연결됐을 때를 블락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LED를 한 개가 아니라 세 개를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LED A를 몇 번 핀에 연결하기라는 블락을 세 개를 추가를 해주세요. 여기다가 LED A는 빨간 LED죠. 10번, LED B, 노란 LED는 9번, LED C, 초록색 LED는 8번이라고 설정을 할게요. 그 다음에 이벤트에서 초록색 깃발을 클릭을 했을 때 이제 프로그래밍 실행되도록, 이때는 항상 처음 시작하는 게 빨간 신호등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배경에서 빨간 신호등 먼저 한 상태에서 여기서 우리가 형태에서 배경을 클릭을 했을 때 혹시나 처음에 이제 빨간 신호등이 만약에 이전에 실행을 했다가 멈췄을 때 다른 신호등으로 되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배경을 빨간 신호등으로 한번 바꿔주고, 그 다음에 LED, 지금 LED 관련된 설정을 일단 안 할게요. 아두이노 관련된 설정은. 그 다음에 무한 반복하기를 여기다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마찬가지로 한 번 더 빨간 신호등으로 바꾸기를 넣어주세요. 대략 한 신호등이 표시되는 시간을 한 3초 정도로 할 거예요. 여기서 제어에서 1초 기다리기를 넣고 3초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걸 복사를 해서 밑에다가 표시를 하는데, 이번에는 빨간 신호등에서 우리가 보면은 초록색 신호등으로 바뀌니까 그린 라이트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이걸 또 복사를 해서 옐로우 라이트, 초록불이 빨간 신호등으로 바뀌기 전에 한번 노란 신호등으로 바뀐 다음에 짧게, 아주 짧게 있다가 바로 이제 빨간 신호등으로 바뀌잖아요. 그래서 초록 신호등 다음에 노란 신호등 하고 3초가 아니라 얘는 좀 짧게 1초 기다리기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는 그냥 다시 무한 반복이 되도록 설정을 할 거예요. 이제 여기다가 이제 아두이노를 제어하는 블락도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아두이노를 블락을 이제 설정하는 거는 처음에 아두이노 쪽에 모든 LED를 이제 끄고 시작하기 위해서 LED A를 끄고, 아이고 이게 끄고 이렇게 시작하도록 할게요. 끄기 하고 그 다음에 LED B, LED C. 일단 처음에 깃발을 클릭해서 실행하면은 아두이노의 모든 3개 LED를 꺼줘요. 끈 다음에 처음에 빨간 신호등이 이제 되면은 그때 LED A를 켜주고, 그 다음에 3초 기다리고 초록색 신호등이 되면은 LED A를 끄고, 우리가 지금 초록색 신호등이 LED C예요. C를 켜주고, 그 다음에 또 3초가 지나가면은 초록색 신호등을 LED C를 꺼주고, 그 다음에 노란 신호등이 이제 LED B인데 LED B를 켜주고, 그 다음에 또 1초가 지나면은 노란 신호등도 LED B를 끄기 해서 꺼주도록 이렇게 만들 거예요. 이거를 아두이노를 연결한 상태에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지금 아두이노가 준비가 됐고요. 아두이노를 이렇게 연결하면 여기 동그라미가 초록색으로 바뀌었죠? 이 상태에서 초록색 깃발을 클릭을 해서 실행을 해볼게요. 깃발을 클릭을 하면은 빨간색, 3초 뒤에 초록색, 그리고 1초 뒤에 노란색, 빨간색, 다시 초록색, 노란색, 1초 뒤에 빨간색, 이렇게 초록색. 그래서 화면에서도 신호등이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으로 바뀌고 있고, 여기 아두이노 쪽에서도 빨간색, 노란색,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 이와 같이 바뀌고 있어요. 이번 시간 이와 같이 LED 3개를 연결해서 간단한 신호등을 구현해 봤어요. 거기 보면은 LED가 A에서 D까지 최대 4개까지 연결할 수가 있고요. 혹시나 LED를 더 연결하고 싶은 친구들은 LED A부터 LED D가 아니라 거기 보면은 디지털 핀을 아예 제어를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한다면은 LED를 더 연결해서 한번 제어해 보는 것도 해보시기 바래요. 다음 시간에는 이 스크래치 X에 3색 LED를 연결해서 다양한 색으로 3색 LED의 색을 바꾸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잘 따라해 보셨나요? 좀 더 발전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드리겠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보행신호등, 화살표가 포함된 신호등, 시각장애인을 위한 신호등 등 여러 종류의 신호등이 있죠. 신호등의 종류를 조사해보고 한 가지를 정해서 스크래치X와 아두이노, LED 등을 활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